오늘은 땅콩버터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여러분, 혹시 부엌 한편에 놓인 크리미한 땅콩버터 병에 손이 가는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죄책감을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맛있기는 하지만 몸에는 그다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생각을 다시 해볼 시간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식료품장 속에 있는 평범한 땅콩버터가 사실은 식단 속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해주는 숨은 조력자라면 어떨까요? 이 친숙한 스프레드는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땅콩버터의 세계로 들어가 그 안에 담긴 놀라운 효능과 전반적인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한 병 속에 담긴 영양의 구조를 하나씩 풀어가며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단순한 기호식품이라고 여겼던 땅콩버터가 어떻게 부담 없는 건강 보조식품이 될 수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땅콩버터의 십삼 가지 건강 효능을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교육 목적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첫 번째 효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풍부한 영양 성분입니다. 여러분은 땅콩버터 한 스푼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기에는 생각보다 훨씬 흥미로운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땅콩버터 백 그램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밀도 높게 들어있습니다. 땅콩과 땅콩버터에 대한 영양 분석 자료를 보면 그 구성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눈에 띄는데 백 그램 기준으로 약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근육 유지와 회복에 중요한 단백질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몸은 분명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땅콩버터에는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지방도 풍부합니다. 백 그램 기준으로 약 오십 그램에 달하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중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다양합니다. 비타민 E는 약 구 밀리그램, 비타민 비 육는 약 영, 삼 밀리그램이 들어있으며 마그네슘은 약 백팔십 밀리그램, 칼륨은 약 칠백 밀리그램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상적인 식단에서 놓치기 쉬운 필수 영양소들이 고루 담겨 있는 셈입니다. 더 나아가 식이섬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땅콩버터 백 그램에는 약 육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운동과 소화 기능을 돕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단순히 맛있는 스프레드를 넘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라는 점에서 땅콩버터의 가치는 다시 보게 됩니다. 다음에 한 스푼을 떠서 맛볼 때 그 안에 담긴 영양의 무게를 한 번쯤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왜 땅콩버터가 에너지를 높이는 식품으로 자주 언급되는지 궁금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땅콩버터 안에 들어있는 영양 구성에 있습니다. 땅콩버터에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처럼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데 필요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Journal of Food Science and Techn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 두 큰술에는 약 칠 그램의 단백질과 십육 그램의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 단백질과 지방의 조합은 소화 속도를 늦춰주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으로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열량입니다. 같은 양인 두 큰술의 땅콩버터에는 약 백구십 킬로칼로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에너지 섭취량에서 결코 적지 않은 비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땅콩버터가 동일한 에너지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Nutrition Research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가공된 땅콩버터에는 설탕이나 추가적인 기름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영양적 가치가 오히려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에너지 보충을 목적으로 한다면 첨가물이 없는 무가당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는 실제 생활에서 어느 정도일까요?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약 백구십 킬로칼로리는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조깅이나 한 시간가량의 빠른 걷기를 가능하게 하는 에너지에 해당합니다. 몸이 처지고 기운이 떨어진다고 느껴질 때 땅콩버터 한 스푼이 생각보다 든든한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땅콩버터가 어떻게 체중 관리에 기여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그 답은 지방과 식이섬유 그리고 단백질에 있습니다. 땅콩버터는 열량이 높은 식품이지만 오히려 체중 조절의 숨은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를 먹고 나면 비교적 오래 포만감이 유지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포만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게 되고 결과적으로 하루 전체 섭취 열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체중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 하나 주목할 개념은 음식의 열 발생 효과입니다. 음식을 소화하는 과정 자체에서도 에너지가 소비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Nutrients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은 지방이나 탄수화물보다 소화 과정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땅콩버터는 가만히 있어도 에너지 소비를 늘리는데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적당함입니다. 땅콩버터는 건강에 이롭지만 열량이 높은 만큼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를 돕는 이 식품을 식단에 활용해 보고 싶다면 한 스푼 한 스푼이 건강한 변화를 쌓아간다는 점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 효능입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땅콩버터가 혈당 관리에까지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의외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비결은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 그리고 단백질에 있습니다. 땅콩버터에 포함된 단일불포화 지방산과 다중불포화 지방산은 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토스트 위에 바른 소박한 땅콩버터 한 스푼이 혈당 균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은 꽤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여기에 식이섬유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땅콩버터는 식이섬유를 비교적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으며 두 큰술 기준으로 약 이 그램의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이천십팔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따르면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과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상적인 식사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식이섬유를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단백질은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British Journal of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땅콩버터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 섭취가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작은 콩에서 시작된 이 영양소들이 우리 몸에 이렇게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은 다시 한번 땅콩버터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게 합니다. 다음에 땅콩버터를 드실 때 그 맛뿐만 아니라 혈당 균형을 지키는 조용한 역할도 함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섯 번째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즐겨 먹는 땅콩버터가 사실은 심장을 위한 숨은 식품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땅콩버터가 어떻게 심장 건강에 기여하는지 차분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땅콩버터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Journal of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저밀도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고밀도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평범해 보이는 땅콩버터가 콜레스테롤 균형에 이렇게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은 많은 사람들에게 새롭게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체내로 들어오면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의 축적을 억제하는 동시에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의 기능을 돕습니다. 마치 저울 위에서 균형을 맞추듯 좋은 지방이 심장 건강에 유리한 방향으로 무게를 옮겨주는 셈입니다. 섭취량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Nutrition, Metabolism and Cardiovascular Diseases에 실린 연구에서는 매일 소량의 견과류나 땅콩버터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열다섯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토스트 위에 바르는 소소한 한 스푼이 이 정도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인상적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식품이라도 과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는 적당히 즐기되 그 맛과 함께 심장에 주는 이점도 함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섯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암 예방 가능성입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땅콩버터를 싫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친숙한 식품이 단순한 간식을 넘어 건강을 지키는 데까지 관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 연구에서는 땅콩버터가 암 예방과 관련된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근거를 살펴보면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International Journal of Epidemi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에는 피쿠마르산이라는 성분이 비교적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름은 낯설지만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피쿠마르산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Nutrition and Cancer에 실린 연구에서는 땅콩버터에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 물질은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억제하는 데 관여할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즐기는 땅콩버터 한 스푼이 단순한 맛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다음에 땅콩버터를 바른 토스트를 드실 때 그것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몸을 지키는 작은 선택일 수도 있다는 점을 한 번쯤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두뇌 기능 개선입니다. 아침 식탁에서 토스트 위에 발라먹는 그 부드러운 땅콩버터를 좋아하시나요? 단순히 맛있는 식품을 넘어 땅콩버터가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땅콩버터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지방은 뇌세포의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세포가 원활하게 기능하기 위해서는 세포막의 안정성이 필수적인데 이러한 지방이 그 기반을 지탱해 줍니다. 이천십칠 년 Cell Metabolism에 실린 연구에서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인지기능과 기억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에게는 더욱 의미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비타민 E와 항산화 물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뇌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기여하며 장기적으로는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뉴트리엔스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사람들에게서 인지기능 저하 발생률이 더 낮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제시되었습니다. 여기에 단백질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땅콩버터에 함유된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며 이 아미노산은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은 뇌세포 간의 소통을 담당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마치 오래된 통신선을 새 것으로 교체하듯 뇌의 정보 전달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셈입니다. 부엌 선반 위에 놓인 땅콩버터 한 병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 건강을 조용히 뒷받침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토스트에 바르는 한 스푼이 생각보다 큰 의미를 지닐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덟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뼈 건강을 돕는 역할입니다. 아침마다 즐기는 그 고소한 스프레드가 뼈 건강에 든든한 조력자일 수 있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땅콩버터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뉴트리엔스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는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삼백 가지가 넘는 생화학적 반응에 관여하며 이 중 약 육십 퍼센트가 뼈에 저장되어 구조적 안정성과 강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운동선수들이 땅콩버터 샌드위치를 즐겨 먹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Journal of the American Osteopathic Associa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단백질이 뼈의 회복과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땅콩버터는 신체에 반복적인 부담이 가해지는 상황에서도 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천십구 년 Nutrition Journal에서는 땅콩버터에 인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칼슘과 함께 작용하여 뼈를 단단하고 탄탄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평범해 보이는 땅콩버터 한 병이 뼈 건강을 지키는데 여러 방식으로 기여한다는 사실은 흥미롭습니다. 다음에 토스트 위에 그 부드러운 땅콩버터를 바를 때 입맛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뼈를 튼튼하게 하고 있다는 점도 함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홉 번째 효능입니다. 담석 위험 감소입니다. 땅콩버터를 좋아하신다면 반가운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이 고소한 식품이 맛뿐만 아니라 담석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콩버터는 어떻게 이런 역할을 하게 될까요? 그 과정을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담석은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저장되는 담낭 안에서 단단하게 굳어 형성되는 침착물입니다. 담석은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이 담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천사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땅콩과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섭취할수록 담석 형성 위험이 낮아지는 경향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지방은 체내 콜레스테롤 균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담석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가 바로 콜레스테롤인데, 담즙 속 콜레스테롤 농도가 불균형해지면 담석이 형성되기 쉬워집니다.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담즙 내 콜레스테롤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담석 형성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식이섬유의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장에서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조절하는 데 관여하여 담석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땅콩버터 한 스푼은 단순한 간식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입맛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담낭 건강을 지키는 데도 조용히 힘을 보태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열 번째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고소하고 친숙한 땅콩버터가 빈혈 예방에까지 관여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를 통해 땅콩버터가 철분 섭취와 관련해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알려져 왔습니다. 빈혈은 혈액 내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가 충분하지 않을 때 발생하며 이로 인해 피로감과 어지럼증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콩버터는 이 과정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까요? 땅콩버터에는 철분을 비롯한 여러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철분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데 반드시 필요한 미네랄로 산소를 온몸의 조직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 Journal of Food Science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땅콩버터가 식이 철분의 한 공급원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철분 결핍성 빈혈 예방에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다른 철분 공급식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 땅콩버터를 식단에 더하는 것은 철분 섭취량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은 비타민 C와 함께 섭취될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비타민 C가 식물성 철분의 흡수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땅콩버터를 과일이나 채소처럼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활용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식사나 간식으로 땅콩버터를 즐기는 것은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기며 건강한 철분 균형을 유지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설탕이나 경화유가 첨가되지 않은 자연 상태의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영양적인 면에서 더욱 바람직합니다. 다음에 땅콩버터 병을 집어들 때 그 안에 담긴 작은 도움이 몸 전체에 전해질 수 있다는 점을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열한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성기능 개선에 잠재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음식이 전반적인 활력과 친밀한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땅콩버터 역시 이와 관련해 주목받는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소 의외로 들릴 수 있지만 연구에서는 땅콩과 땅콩버터에 포함된 특정 영양소가 혈류와 관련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 중 하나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데 관여하며 이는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류가 개선되면 신체 전반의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생식기 주변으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해지면 발기 기능과 관련된 생리적 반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도 혈류 증가는 민감도와 반응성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Journal of Sexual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아르기닌 섭취가 특정 여성의 성적 각성, 장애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보고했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 British Journal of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아르기닌이 남성의 발기 기능 저하와 관련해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땅콩버터 하나만으로 삶의 모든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신체 활동, 전반적인 생활 습관이 함께 어우러질 때 건강한 기능이 유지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 속에서 땅콩버터를 적절히 즐기는 것은 전신 건강을 지지하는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몸의 활력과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땅콩버터는 생각보다 의미 있는 식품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열두 번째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양성 유방 질환 위험 감소입니다. 땅콩버터가 양성 유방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데 잠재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들은 이 흥미로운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땅콩버터가 유방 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양성 유방 질환은 유방 조직에 발생하는 비암성 상태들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지만 통증이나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고 일부 경우에는 유방암 위험과 연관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땅콩버터는 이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땅콩버터에는 비타민 E와 식이섬유 그리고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하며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돕고 호르몬 균형 유지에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American Journal of Epidemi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 섭취량이 높은 여성일수록 양성 유방질환 위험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땅콩버터에 함유된 비타민 E가 보호적 역할을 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더불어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식이섬유는 체내 에스트로겐 수치를 조절하는 데 관여하며 에스트로겐 불균형은 유방질환 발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을 돕는 식이섬유의 특성은 양성 유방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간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결과들은 관찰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것으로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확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콩버터 섭취와 유방 건강 사이의 연관성을 이해하는 데 의미 있는 단서를 제공합니다. 땅콩버터만으로 모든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 속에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영양식품과 함께 땅콩버터를 적절히 포함시키는 식습관은 전반적인 유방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열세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리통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고소한 스프레드가 생리 기간의 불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소 의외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배경에는 분명한 영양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Journal of Nutritional Scienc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생리통 완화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을 돕는 미네랄로 알려져 있으며 생리 중 나타나는 강한 자궁 수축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을 통해 통증의 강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리 기간에는 자궁이 수축하면서 내막을 배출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할 경우 이러한 수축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를 통해 마그네슘 섭취를 늘리면 근육 수축이 보다 안정적으로 조절되어 통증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땅콩버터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체질과 호르몬 상태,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리기간에 땅콩버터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은 비교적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불편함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의 식탁 위에서 작은 선택이 몸의 편안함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땅콩버터를 어떻게 섭취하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몇 가지 기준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능한 한 자연 상태에 가까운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재료가 땅콩으로만 구성되어 있거나 소량의 소금만 들어있는 제품이 바람직합니다. 설탕이나 경화유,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섭취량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땅콩버터는 영양이 풍부한 만큼 열량도 높은 식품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섭취량은 약 두 큰술, 무게로는 약 서른두 그램 정도입니다. 이 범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콩버터는 균형 잡힌 식사의 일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 빵이나 토스트에 발라 먹거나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섞어도 좋습니다. 스무디에 더하면 풍미와 단백질을 함께 보충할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먹는 방법도 권장할 만합니다. 사과 조각이나 샐러리, 당근 스틱을 땅콩버터에 찍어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간식이 됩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스나 드레싱, 구운 음식이나 볶음, 요리에 넣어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여러 조리법을 시도해보며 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식이 요구사항도 고려해야 합니다. 알레르기가 있거나 특정 식단을 따르고 있다면 땅콩버터가 본인에게 적합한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아몬드 버터나 해바라기씨, 버터와 같은 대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보관 방법 역시 중요합니다. 품질을 유지하고 기름 분리를 줄이기 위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거나 냉장 보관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 안내된 보관 방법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구매할 때는 반드시 표시사항을 꼼꼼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원재료 구성과 영양정보를 확인하고 설탕이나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적당함입니다. 땅콩버터는 영양가 높은 식품이지만 다른 다양한 식품들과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할 때 그 가치가 더욱 살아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평범하고 친숙한 땅콩버터가 우리 건강에 이처럼 다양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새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심장 건강부터 체중 관리, 그리고 뇌와 피부에 이르기까지 땅콩버터가 지닌 여러 가능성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땅콩버터는 분명 영양이 풍부한 식품이지만 언제나 균형 잡힌 식단 속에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 땅콩버터 한 스푼을 떠올릴 때 그것이 몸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땅콩버터를 즐기고 계신가요? 토스트 위에 바르시나요?
스무디에 넣으시나요? 아니면 나만의 조리법이 있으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의 건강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나 지인과 이 영상을 공유해 땅콩버터의 장점을 함께 나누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이며 때로는 그 해답이 부엌 한편에 조용히 놓여 있기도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을 지키며 일상의 작은 즐거움도 함께 이어가시기 바랍니다.